자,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입문반의 경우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교과서, 나와 있는 교과서 중에서 제일 많이들 쓰는 팔 종에서 중요한 구문 다 발췌했어요. 요거 가지고 해석 연습, 뼈대바르기 연습할 거고요. 영작 연습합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이 지역 강남 삼 구, 서초구, 송파구, 강남구까지 인근 학교들의 내신 기출문제 쭉 풀어볼 거예요. 아, 네, 우리 학교에서 이렇게 삼 학년 때 나오는구나. 직접 풀어봐야 아이들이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 그다음에 기본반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고일 모의고사 준비 시작합니다. 이제 이때부터 기본반부터는 고등학교 준비 들어가야 됩니다. 어, 기출문제는 여전히 중등 기출문제 풀어볼 거고요. 이제 정규반에서 이제 완성하는 반인데 이때는 모의고사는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거 이제 어려운 거 풀어볼 거고 기출문제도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앞에서 기본기가 딱딱 쌓여 있으면은 충분히 풀어나갈 수 있어요. 여기에서 완성해 나가고요. 아, 문풀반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유지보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문법 앞에서 배운 거 우리 문법 노트라는 게 있어요. 요약본 노트 계속 공부해 와서 리뷰 테스트 보고요. 어휘 앞에서 공부했던 복화 교재 다시 반복하고요. 그리고 어, 모의고사 주 일 회에 한 회씩 풀어보면서 감을 유지해가는 반이 돼. 여유 있게 이제 이때는 유지만 해나가면 돼요. 자, 그래서 입문반은 보다 이제 구조 문법에 더 치중한 수업이 되겠고요. 이제 정규로 올라가면 어, 모의고사에 훨씬 더 비중을 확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풀반에서 어, 정리하면 됩니다. 어머님들이 많이 들으셨겠지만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정말 영어 공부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도 사실은 고등학교 아이들하고 수업하고 싶어요. 고등학교 아이들은 훨씬 더 잘 이해하고 공부 습관 태도도 딱 잡혀있고, 그런데 안타깝게도 고등학교 올라가면 온통 수학입니다. 이제 또 과학에 대한 압박도 어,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정말 중학교 때 이제 이 모든 과정이 끝나고 가야 돼요. 그럼 고등학교 가서 영어가 중요하지 않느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결국 영어가 안 돼서 수시 포기하는 친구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수능에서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영어는 좀, 그리고 중학교 때 누구나 A가 쉽게 나오니까 아, 영어는 좀 이상한 근자감을 가지는데, 고등학교 올라가서 세분화돼서 이제 내신 일 등급, 이 등급 나눠지잖아요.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어, 중학교 때처럼 뭐 두 개의 문법 포인트, 네 개 포인트 가지고 시험 이러지 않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진도가 포함이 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서 중간고사 대비해서 내가 영어 공부해야지 이런 친구는 절대 일 등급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고등학교에서 영어 일 등급 받는 친구들은 뭔가 설렁설렁 공부하는 친구들이에요. 쟤는 영어 공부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쟤가 일 등급이야 늘. 이런 거죠. 왜? 중학교 때 이미 다 해놓은 거죠. 그래서 실력이 기반이 탄탄하게 다져 있어야지 내가 다음 다음 주에 중간고사인데 이제 문법 공부하기 불가능하잖아요. 내가 지금 한 달 뒤에 지금 영어 중간고사 봐야 되니까 이제 내가 복하고 이건 불가능해. 선생님이 준 지문에 있는 거 다 단어 외웠어. 근데 왜 틀려가지고 오냐면 선생님이 문제 변형해서 냈어요. 보기에 나와 있는 단어를 모르겠네. 이러고 틀려와요. 그러니까 준비가 된 상태로 올라가야 돼요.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은 영어 가르쳐 주시는 분이 아니고요. 그냥 아이들의 실력을 평가하시는 분이에요. 어, 뭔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지금의 실정은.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수시로 뭔가 좀 승부를 걸어보겠다라고 한다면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고이 모의고사 백 점, 뭐 하나 틀릴 수는 있어요. 구십칠 점, 어, 백 점 맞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문법의 달인이 돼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승부를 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쿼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입문반 같은 경우는 어, 뼈대를 잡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동사를 더 먼저 합니다. 자, 영작하면서 동사 뼈대 딱 다져져 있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다른 거 좀 쉬워집니다. 그래서 준동사 공부하고요. 뒤에는 비슷해요. 접속사 공부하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기본반이나 정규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뼈대 구조는 조금 아이들이 다 다져져 있기 때문에 준동사 먼저 시작합니다. 아이나 어른이나 할 거 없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준동사입니다. 영어의 ing, 피피는 너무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요것 때문에 영어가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래서 요걸 딱 잡고 나면은 아이들이 어? 영어가 할만하네? 별로 안 헷갈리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면 탄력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동사. 자, 여기 동사에 핵심 동사 백이십 개만 외우면 어, 그냥 모의고사에서 한 등급이 올라갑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특이한 구조로 쓰이는 동사들. 자, 쭉 정리할 거고 접속사 정리하고 중간중간에 이제 모의고사 이렇게 보게 됩니다. 자, 이런 과정을 거친 친구들이 이제 더웨이 영어학원에서 어떤 성과를 보였는지, 짜자잔, 네, 대단하죠. 자, 이 친구들은 이제 최근 친구들이고요. 최근에, 어, 요번 정규반은 삼월 달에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방학 때 시작해야 사실 방학 때 처음에 막 이렇게 어, 몰입하고 들어간다 그랬는데 삼월에 시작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이렇게 달려들어서 공부하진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못했던 친구들은 아니긴 하지만 두 달 딱 공부하고 구십팔 점. 그죠? 완성도 있게 나왔죠. 자, 뭐 화려하게 올라간 친구들도 많고요. 이 중에서 제가 몇 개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는 처음에 기본반 시작했는데 어, 삼십삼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삼십삼 점이면 모든 게 이제 총체적인 난국이죠. 이 친구가 그때 입문반이 없어서 기본반에 시작을 했는데 수업이 끝나고 뭐 가보면 이 친구 책상에는 지우개 똥이 이만큼 쌓여 있어요.
그 기본반 수업도 이제 자기한테 좀 어려워, 버거워. 그때 막 낙서하고 지우개 지우고 막 너무 안타깝고 안쓰러워서 제가 그때 이제 끝나고 나서 이 친구를 보충 수업을 한 사십 분 정도 해줬어요. 아, 그게 이제 저희 이 입문반의 모티브가 된 건데, 그때 제가 뭘 했냐면 리스닝 수업을 정규반에서는 하는데 리스닝을 한 꼭지를 같이 풀어보고 그 다음에 해석을 다 시켰어요. 은는이가 을를 뼈대바르게 맞게 그거를 계속 트레이닝을 일 대일로 시켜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영작까지 시켰어요. 한국말 주고 영작해봐. 그거를 그때는 기본반이 짧았어요. 이 개월 반짜리로 운영했었는데 저랑 한 달 정도 연습을 하고 이 친구가 어, 정규반에 올라와서 정규반 두 달 딱 지나면 일 차 시험을 보는데요. 삼십삼 점 받던 친구가 칠십삼 점까지 올라갔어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제가 아, 못하는 친구들일수록 기본기가 없는 친구들일수록 영작이구나, 답이. 자, 이 친구 덕에 제가 이걸 만든 거죠. 근데 이 친구가 칠십삼 점까지 만들고 어, 학원 그만뒀어요. 이 친구 그때 고삼 예비 고일이었는데 저 이제 조금 하니까 저 선생님 고등학교 내신 준비반 갈게요 이러고 갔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 각박감 제가 알거든요. 고등학교 이제 일 학년 중간고사가 다가오면 어마어마한 불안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찬찬히 하나 뼈대 바르고 문법 공부하고, 아, 이게 마음이 잘 안 잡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자꾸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빨리 더 준비시켜야겠다, 아이들을. 그래서 예비 고일이라고 불리는 중삼 이 학기도 좀 늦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는 영어에 대한 모든 준비가 맞춰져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내신의 경우는 뭐 다들 뭐 팔, 구십 점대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내신이라는 건 아이들이 이제 이런 성취감을 가지게 하기 때문에 더 중요한 시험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모범이 되는 이제 롤모델인 친구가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진선여중 이 학년 때 이제 기본반부터 시작해서 처음에 이제 육십오 점이었어요. 이 친구가 기본반 듣고 정규반까지 듣고 나서 시험 봤는데 마지막 전날 시험에서 구십오 점 터트린 거예요. 아, 어머님이 어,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렇게 똥멍충이가 어, 이렇게까지 막 너무 기뻐하셨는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마지막 날에는 짠! 백 점. 완벽하게 정말 소름이었습니다. 그런데 백 점 맞고 났을 때는 어머님이 그렇게 뭐 흥분하진 않으셨어요. <laughs> 자, 이게 뭐냐면 처음에 올라갈 때는 막, 어, 꿈이야 생시야 하는데, 이제 이게 두 번, 세 번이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영어 잘하는. 그걸 이제 아이들이 한 과목에서라도, 어, 가지게 되면 그게 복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저랑 중학교 삼 학년 어, 삼월 달에 요걸 이렇게 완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자신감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에 몰입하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제 국어 이렇게 해서 이 친구의 동생이 지금 저하고 정규반에서 수업하고 있기 때문에 소식을 계속 듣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서 모의고사 삼월 모의고사에서 국어, 영어, 수학 합쳐서 반에서 일 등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에게 이런 유능감을 심어주는 것, 이게 이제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동력입니다. 스스로 이 유능감을 맛본 아이들은 그다음부터 이제 자가 발전해요. 영어라는 것이 과목이 굉장히 특이한 게 이 유능감을 가지게 하는 마중물로서 독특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못하는 친구들에게 영어라는 과목은 막 외계어의 나열 갖고 굉장히 어렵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우리의 모국어 있죠. 국어를 통해서 언어를 습득해본 경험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에는 이미 언어 습득을 위한 회로가 이미 세팅이 되어 있어요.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지만 아, 한국말과 영어는 이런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잘 이해하면 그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두 번째 습득은. 그래서 처음엔 어렵게 느껴지지만 생각보다 단기간 인텐시브하게 공부해주면 굉장히 빠르게 올라와줘요. 그 어려웠던 영어가 되는구나라는 걸 자기가 한번 느끼고 나면 어마어마한 자신감을 어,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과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요. 공부라는 게 해나가다 보면 계속 벽에 부딪히는 그런 과정인데 내가 그 벽에 부딪힐 때 뚫고 나갔던 성취감을 한번 경험을 가진 친구들은 벽을 다시 만났을 때 그때도 내가 밀고 나갔더니 됐어. 그러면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제가 만나는 한 명 한 명 모든 아이들에게 이 유능감을 심어주는 게 그게 저희의 미션이고 사명입니다. 자, 그걸 위해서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수업이 진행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입문반 이제 교재를 제가 지금 너무 설레이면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좀 휴일은 반납하고, 자, 이제 재밌게 지금 이 교재를 써내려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처음에 내신 기출문제를 딱 풀고 아이들한테 자, 이런 문제를 너네가 앞으로 풀어야 돼. 그러면 문법 알아야 되겠지? 그리고 문법 수업은 아주 최소화해요. 왜냐하면 아, 나이가 어릴수록 아이들의 집중력 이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짧게 설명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직접 해봐야 돼요. 그래서 체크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영작하면서 내 걸로 만드는 작업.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문법을 전부 두 꼭지로 나눴어요. 왜냐면 아이들이 이제 집중력이 아무래도 짧다 그랬죠. 그래서 어, 한 꼭지하고 연습하고 한 꼭지하고 또 똑같이 기- 기출문제 풀어보고 어, 동기부여. 그 다음에 십 분간 문법 수업 하고요. 그 다음에 체크업하고 영작하면서 내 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내신 기출 쭉 풀어보면서 이렇게 마무리. 그럴 수 있겠지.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숙제가 어, 영작, 좀 어려운 영작 집에서 풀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뼈대바르기. 오늘 배운 문법이 녹아 들어가 있는 문장 분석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오늘 배운 문법을 리뷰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 수업 모듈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자료가 뭐가 있냐면 오늘 하루 동안 배운 어, 문법 당연히 외울 수 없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이렇게 문법 노트라는 걸 나눠줄 거예요. 모든 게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 어, 이렇게 리뷰해오라고 했죠. 요게 이제 문법 노트에 있는 거 사실 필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내가 써볼 수 있어야 내 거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공부하고 그대로 쓰면서 문법 외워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입문반에서 새롭게 도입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휘를 선행학습을 시킬 거예요. 내일 공부할 걸 오늘 미리 다 외워놓는 거예요. 단어가 모르는 게 나오다 보니까 뼈대 바르기도 힘들고 영작도 힘들고 막 하다가 의욕 떨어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미리 공부하고 와서 시험 다 봅니다. 시험 보고 그럼 당연히 어, 시험 보니까 애들 외워오죠. 그러면 공부하는데 훨씬 더 수월하겠죠. 그리고 자, 문법 리뷰 테스트 여기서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똑같이 시험 아, 볼 거예요. 수업 시간에 다시 그대로 문법 노트 보지 않고 쓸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확인하고요. 그다음 VOCA. 보카는 어떤 진도로 나가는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입문반이고 기본반은 훨씬 더 내용이 많습니다. 기본반은 뼈대 바르기도 훨씬 더 많고요. 자, 영작 그리고 문법 연습, 그 다음에 이제 입문반하고 다른 게 이제 고일 모의고사 학평 지문 독해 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어, 내신 기출문제 또 숙제로 해올 거고요. 자, 이렇게 백지 노트 내가 오늘 하루 종일 공부한 거를 여기서 쭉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이제 하나의 모듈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법 노트 들어갑니다. 문법 노트 똑같이 들어가고요. 교재 어휘 어, 정리해서 나눠줄 거고, 요거 가지고 어, 이제 매일매일 시험 봅니다. 문법 노트도 시험 보고요. 어휘도 시험 보고요. 자, 그리고 VOCA 시험 보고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기본반 같은 경우 VOCA 시험 어, 삼 일차부터 시험을 봅니다. VOCA 교재 선정해서 데이 원부터 데이 파이브까지 다섯 챕터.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다시 시험 보는데 그땐 누적해서 시험 볼 거예요. 이렇게. 자, 문법 노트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삼 회차까지 누적할 거고요. 그리고 교재 어휘들이죠. 어휘들도 누적. 어, 영어는 무조건 반복입니다. 반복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하는 숙제 뼈대바르기 해와야 되고요. 기본반의 경우 학평 복습하고 어, 그리고 숙제로 나가는 거 풀어와야 되고요. 영작하고 내신 기출문제 풀어와야 되고 백지 노트까지. 그리고 문법 노트하고 어휘하고 VOCA 계속 반복해서 어, 공부해 나가야 됩니다. VOCA 같은 경우는 딱 첫날 진단평가 봐서 어, 수준에 맞게 딱 정해줄 거예요. 기본 실력 그리고 실전까지 이렇게 나눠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어, 누적할 겁니다. 데이 원은 두 번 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니까 데이 식스도 요때 보고 요때 보고 이렇게 두 번 누적하고요. 자, 그리고 한 달 지나가면 또 이제 앞에 거 가물가물해져요. 그래서 다시 반복합니다.
뭐 이렇게 쭉 해나가고 이제 삼 개월 차 정도 끝나갈 정도가 되게 되면 이제 마지막 다시 또 반복합니다. 그래서 삼 회독. 삼 회독 한 권 가지고 하게 되면 어, 어느 정도 이제 완성도가 확 생깁니다. 처음에 입문반에서 요 교재를 시작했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까지 하면 이제 고삼까지 어, 따로 하지 않아도 되고 고삼 때까지도 그냥 요 교재 하나 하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마무리 여기까지 짚고 가면 아주 수월하겠죠. 영어에 대해서는. 자, 시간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입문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잠깐 먼저 볼게요. 두 시간 반이고요. 기본반은 세 시간 반이고 정규반은 네 시간 이렇게 편성되어 있습니다. 입문, 기본, 정규는 전부 주 이 회고요. 그리고 문제풀이반만 주 일 회입니다. 자, 그 중에서 다시 여기 와서 보시면 백오십 분이죠. 두 시간 반이니까. 오자마자 이제 단어 시험 보고 리뷰 시험 보고 채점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분은 뼈대바르기 숙제해온 거 가지고 질문 받고 같이 복습해 볼 거고, 문법 십 분 하고 삼십 분 영작하면서 내 걸로 만들고요. 십 분 문법 수업 듣고 삼십 분 영작하면서 내 걸로 만들고, 이때 아이들이 영작할 때 선생님은 아이들 숙제 걷어가지고 보고 잘못된 거 일 대일로 한 명씩 불러서 호출해서 correction 해주실 겁니다. 아이들이 칠판으로 설명하는 것보다 바로 하나하나 개인적으로 짚어주는 거를 훨씬 더 잘 이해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분 동안 내신 기출 문제 풀고 풀이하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월금반, 화목반이고요. 아, 월금반 네 시 사십 분에서 일곱 시 십 분까지 한 반이 있고요. 일곱 시 반에서 열 시까지 한 반이 있습니다. 화목반도 시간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될 테고, 자, 기본반도 구성은 뭐 비슷합니다. 처음에 오자마자 단어 시험 보고요. 그다음 뼈대바르기 큐 앤 에이 하고 문법 한 다음에 그다음 practice 통해서 영작 뼈대바르기 내 걸로 만드는. 그리고 이제 입문반하고 다르게, 어, 모의고사 들어가죠. 고등학교 준비해 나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주 이 회고, 자, 기본반은 수일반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요일 같은 경우는 수요일은 평일이니까 똑같이 여섯 시에서 아홉 시 반이고, 일요일은 한 시 반에서 다섯 시까지 시간입니다. 그리고 저희 수업이 아홉 시 반에 끝나는 이유가 뭐냐면, 끝나고 나서 숙제 안 해온 친구들은 무조건 남아가지고 숙제 끝내고 갑니다. 삼십 분에 안 끝날 수도 있어요. 숙제를 안 하면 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해와야 되는구나 인식을 시켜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는 친구는 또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봐주실 거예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관리 툴 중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VOCA 클리닉인데, 처음에 딱 들어와서 아이들, 어, 시험을 봤는데, VOCA 시험 봤는데 팔십 점 이하다. 그러면 무조건 첫 주에 보카 클리닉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카 클리닉에 들어가게 되면 어, 매일매일 이제 카톡으로 아이들하고 만날 거예요. 자, 공부 시작해. 다 했니? 이렇게 카톡으로 주고받습니다. 그리고 문제 보내주면 어, 이렇게 습관 들이는 게 중요해요. 보카는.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 엉덩이 붙이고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거. 그래서 이 습관을 들여주면 그 다음에 굴러갑니다. 그래서 습관이 안 잡혀있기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 처음에 딱 이 주 동안은 바짝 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선생님이 어, 맡아가지고 보카 클리닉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간표입니다. 저희 개강이 팔 일 날 시작을 합니다. 입문반, 월 금반의 경우 화목반은 구 일 날 시작하고요. 화목반은 제가 맡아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본 과정인 수일반이 있죠. 수일반의 경우는 어, 수요일 날 칠월 십일 날 시작을 하도록 하고, 중간에 이제 내신 과정이 생기죠. 내신 과정. 자, 입문반 같은 경우에 초육이나 중일에서 들어온 친구들 중에 나는 내신 없는데 하는 친구들은 그 전에 배운 것 다시 반복하고 어, 리딩 좀 더 많이 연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어, 내신을 준비하는 친구만 반을 바꿔가지고 내신 준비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저희 강의 어, 편성표고요. 여기 이제 수강료도 다 나와 있고요. 입문, 기본, 정규 다 달라요. 그리고 시간표 그리고 나와 있고, 자, 요거 확대해서 확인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밴드 가입해서 매일매일 아이들이 이제 점수가 몇 점이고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이 주에 한 번씩은 선생님들이 이 아이들의 지금 강점과 어, 취약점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reporting을 해 드릴 거예요. 중간중간에 어머님들하고 최대한 많이 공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학업 성취도에 대해서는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더웨이영어 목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아이들이 어, 유능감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스스로 자가 발전할 수 있는 이 동력, 엔진을 어, 심어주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독해를 위한 문법 완성해야 되고요. 어, 고등 내신, 요 준비가 중요해요. 요걸 위해서 저희가 문법 중학교 때 탄탄히 쌓아갑니다. 중학교 내신은 아주 쉽습니다. 요거는 조금만 하고 나면 어, 어법 문제 쉽게 쉽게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모의고사 백 점까지 만들어 놓으면 고삼 올라가서 어, 조금만 공부 이제 해주면 적응하면은 수능 영어 일 등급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에게 맡겨주신다면 이번 여름방학도 한번 어, 멋지게 아이들하고 어, 아주 더운 여름이 될 것 같은데요. 유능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하루하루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설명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프라인 설명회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방문 많이 해주시고 아니면 바로바로 전화 주셔가지고 개인 상담 언제든지 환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설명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